가을하늘이 좋아라. 예, 날씨가, 예, 가을, 지금 아침이 가을을 알리는 것 같아요. 요즘에 좀 선선한 바람이 불어주면서 기온도 좀 많이 떨어져 있어서 아침에 조금 출근하기가 좋습니다. 그죠? 자, 오늘은 여기는 대구 이월드 부근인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줍니다. 그래도 오후가 되면 또 무덥습니다. 대구는 더위와 싸움을 해야 됩니다. 다들 휴가는 갔다 오셨는지요? 자, 애들도 이제 방학이 다음 주 되면 개학을 하죠. 그래도 우리 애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 학원을 안 보내니까 크게 방과 후 외에는 저는 놀아나 합니다. 그 대신에 어떤 걸 해놓고 놀아나지 그냥은 놀아나지 않습니다. 자, 여전히 매미 소리는, 예, 힘차게 울립니다. 맴맴맴맴맴. 색깔이 좋죠? 하늘 색깔이. 예. 저것만 보고 멍 때리고 있어도 괜찮아요. 자, 여기는 유류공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차도 못 빠지게 만들어. 예, 정말로 안쪽으로 붙여서 다른 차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해줘야 자, 기본이 안 됐어요. 기본이 안 됐어요. 요즘 나라가 어수선하죠. 예, 어수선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자, 삼성 라이온즈가 드디어 새 외국인 타자를 용병을 영입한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 전에 온 카데나스는 퇴출이죠, 퇴출. 몇 게임을 하면서 참 큰 인상을 남겼는데 본인 야구 인생에도 결코 바람직하지 못할 텐데 아프다니까 어떡합니까? 아프다니까. 그럴 것 같으면 오지를 말아야지. 스카우트도 마찬가지죠. 스카우트도 정확하게 진단을 안 하고 결정을 내리는 데 문제가 발생되는 멕시칸 리그에서 뛰고 있는 디아즈 선수가 조만간에 한국에 들어올 좋죠. 디아즈야. 그냥 삼성 라이온즈가 그 가을 야구 한지 또 꽤 됐잖아요. 지금 3위를 달리고 있고 좋은 성적이라고, 그러니까 용병 디아즈가 오면 해갖고 이거를 시너지 효과를 얻을 것인지 아니면 다른 기타 용병처럼 그렇게 될 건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나온 정보에 의하면 그래도 약간 긍정적인 측면이 많습니다. 가을야구 보고 싶어요. 네, 삼성 라이온즈가 좋은 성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참네. 이 건물마다 힘내라는 뭐가 적혀있는 거 보면 뭐 가스를 내가 왜 갖다 주는 거지? 희한하네. 자, 여기는 송현동입니다. 아니군요. 여기는 성당동입니다. 성당동. <clears throat> 자, 성태련이 어서 오십시오. 진짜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태련님. 이렇게 저희 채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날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손 모아 합장합니다. 네. 자, 우리 성태련님 계신 곳은 어디신가요? 그쪽 날씨는 괜찮으신가요?
네, 아직까지는 대구는 에어컨을 켜야만이 밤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죽전역요. 오, 예, 예. 저는 두류역이에요, 두류역. 집이. 오호, 가깝죠? 매우. 네. 성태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대구 분들이 그냥 간간히 들어옵니다. 대구 남중, 그 다음에 여기가 제1여상. 예, 제1여상. 죽전역 좋죠. 거기에 아파트가, 예, 많아요. 아파트가 많죠, 아파트가. 자, 지금은 제가 대구 공전 네거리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공주가 이쁜 옷을 입었네. 우리 오늘 우리 집 공주는, 예, 붉은 악마 티셔츠 입고 왔어요. <laughs> 예, 우리 막내딸은 붉은 악마 티셔츠를 입고 아침에, 예, 어린이집 왔어요. 자, 오늘 하늘이 너무 이뻐요. 예, 가을 하늘입니다. 가을 하늘. 자, 여기 좌회전하면 대구공전 네거리입니다. 자, 이런 날씨에 참 어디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는가요? 우리 대련님. 어딘가 떠나고 싶죠. 이럴 때는. 야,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부산 수영만 가십시오. 수영만. 아직도 거기를 못 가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수영만 가십시오. 야, 개똥 쌉니다. 요트, 꼭 요트 타십시오. 요트.
너무 좋습니다. 힐링이 너무 잘 돼요. 부산 랜드마크죠. 예. 광안대교, 그 다음에 아이파크, 이가 있는 곳인데, 그 부분을 50분 정도 요트 투어를 하거든요. 와, 우리 애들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고, 사진 찍기 좋아하는 저희 와이프는 뭐 말도 못할 정도로 정말 멋진 배경과, 예, 바람, 물, 그 다음에 하늘, 세 가지가 잘 어울려져서 배경과, 예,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멋진 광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네이버에 가시면 나옵니다. 네이버에 또 예약을 받으니까 그 금액도 안 비싸요. 성인 3명, 여자아이 2명, 64,000원. 64,000원 내고 뭐 50분을 투어, 요트 투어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보다 더 좋은 게 있나요, 여러분? 그래서 아무래도 영상을 올렸더만은 이제 베트남 식구들이 한국에 있거든요. 멋있다고 요번 추석 때 한번 가자고 이야기 다 됐. 당연히 가야죠. 자, 일단은 요번에 부산 가서 뭐 명절이니까 제사를 일단 지내고 베트남 식구들 다 모아서 같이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월급쟁이들이 뭐 급여도 급여지만 우리가 저희들 같은 경우는 보험 설계사니까 수당을 받는 쪽이거든요. 25일자로 다 몰려있으니까 이게 또 추석이잖아요. 날짜가 어정쩡합니다. 아예 뭐 말일자가 말일자 정해버리는데 항상 중간 어정쩡해 보니 돈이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 네, 꼭 가보세요. 야, 이거 인생샷이다, 인생샷. 네. 최고의 인생샷이다.
하늘 바라보는데, 야, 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야간에 더 가면 멋질 것 같아요. 야간에 더. 야간에. 네, 어제 안 그래도 장모님이 전화 오셔갖고 지금 이빨이 많이 안 좋다고 그 말씀 하시네요. 와, 또 사위가 돼서 뭐 지금 어떻게 당장 어떻게 해줄 수 없으니까 마음은 좀 아픕니다, 솔직히. 어이구, 오토바이만 보면 끝난다. 자, 무더위에 조심도 안 하는 문자가 뜹니다. 요즘 날씨에 요트를 타면 더 멋지겠죠. 저도 처음에 이제 요트 관광을 해서 되게 비쌀 줄 알았어요. 그래도 돈 10만 원 넘어가고 뭐 어떤 건 60만 원 정도 줘야 된다고 하니까 의뢰 겁을 먹고 안 했는데 뭘 막상 딱 들어가 보니까 금액이 안 비싸요. 그래서 이번에 추석 때 한번 더 우리 베트남 전체 식구들, 장인, 장모, 그 다음에 처형 두 분들 그래 같이 한번 갈 예정입니다. 요트를 가지고 계신 분 계시군요. 오, 그러시구나. 이야, 성태리님은 뭐 또 좋은 또 저게 있네요. 친구분이 계시네요. 지인이. 비싼 게 아니잖아요. 안 비싼 게 아니에요. 성인 3명이요. 애 2명, 5명인데 65,000원 같으면 한 사람당 아닙니다. 전체 65,000원 사죠. 비싼 거 아닙니다. 50분이나 그 요트를 타고 다니는데 비싼 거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아, 시소 뮤직 라이프. 네. 그러시구나. 오. 그, 얼마 전에 인간극장에서, 한국분이네. 호주에 살고 계시더라고요, 이분이요. 네. 요트를 타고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네. 배를 고쳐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가족 모두가, 애들 3명에 엄마, 아빠. 그런 행복한 모습을 보고, 와, 우리도 빨리 경제적 독립을 해서 저런 여유를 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친들 놀러가면 태워줘요. <laughs> 그러시구나. 배 타고 한 바퀴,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생각외로 저기 없더라고요. 배멀미라는 게 잘 없어요. 예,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 일정도 꽤 긴 일정을 요트를 타고 왔는데, 야, 그 안에 뭐, 요트가 뭐 크니까 음식을 해먹을 수 있는 모든 장치가 다 돼 있죠. 화장실이고 뭐 전부 다. 그래서 한국의 배를 수리하면서 배 수리도 큰 거 엔진 말고는 이제 도색 이런 거는 전부 다 가족들이 다 하는 모습 보고 정말 부러웠습니다. 제가 꿈꾸는 가정과 같은 맥락이 같은 겁니다. 요즘은 애들 전부 다 뭐 어릴 때부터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부모 욕심에 학원을 보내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렇게 하세요. 저도 지금 여기 사무실 다 와서 이제 한 5분이면, 예, 5분이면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성태리님. 이 가족들이 전부 다 그 배를 도색하는 모습도 좋고, 가족끼리 전부 다 뭐냐면 요리도 하는 모습도 보기 좋고. 저는 음식을 잘 만드는 편은 아니에요. 아닌데, 요즘에 뭐 유튜브에 음식 요리하는 게 워낙 많으니까 내가 필요한 것만 쏙쏙 뽑아갖고 즉석에서 요리가 다 돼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성태리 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는 신월성 단지입니다. 오, 시간이 많이 됐네, 생각보다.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햇볕이 쨍쨍쨍쨍쨍쨍 쨍쨍쨍쨍쨍. 자, 진짜 8월의 반이 이제 지나갑니다. 내일은 뜻깊은 8월 15일 광복절이고요. 이야, 기가 차네, 기가 차. 차낼 데가 없어요. 자, 여러분, 바이바이.